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청하면 신흥리의 이스턴힐 골프장 정문 앞에 막힘없고 왕래가 많은 위치의 카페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자 특색을 가진 예쁜 전원주택 삼십여 호가 모여있는 전원주택 단지의 맨 앞에 위치하며 무엇보다 깨끗한 주변 환경과 이 차선 지방도로를 접하고 이스턴힐 골프장 정문 앞에 위치합니다. 칠 번 국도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차량 삼 분, 그리고 포항의 유명한 명소인 이가리 닻 전망대와는 사 점 이 킬로미터 차량 십 분, 월포 해수욕장까지는 육 점 사 킬로미터로 차량 십오 분 거리로 통행량이 많은 위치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삼백 평이며 도로와 본토지의 사이에 국유지 백 평가량이 있어 주차장 등으로 활용 가능하며 향후 불화도 가능해 전체 사백 평 정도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양덕동에서 육 킬로미터로 차량 이십 분 거리로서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토지이며 성토가 되어 있고 전원주택단지 내에 위치해 건축 시에 상수도와 전기 인입에도 문제가 없을 듯합니다. 포항 주변의 가장 가까운 지역에 위치한 유명한 골프장 정문 앞에 위치해 카페 부지로 추천드리며 대형 음식점 그리고 넓은 마당을 가진 전원주택 부지로도 좋을 듯합니다. 현재 밭으로 경작 중이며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포항 도심에서 가깝고 주변의 볼거리와 해수욕장과도 근접하며 유동인구가 많은 골프장 바로 정문 앞에 위치하며 지방도로를 접한 토지로서 활용도가 매우 높은 매물입니다. 본토지의 매매금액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평당 백만 원이며 총 매매금액은 삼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